말씀은 맥추절의 축복의 의지 속에 신앙 고백과 기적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의 화목 제물로 삼으시고 우리의 첫 열매로 부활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우리보다 먼저 우리를 향한 첫사랑과 첫 열매로 헌신하심으로 사랑하는 모든 성도에게 자녀의 자격과 아름다운 꿈을 믿음으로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언제나 첫 열매를 기쁨으로 드리는 신앙 고백이 됩니다. 특별히 모든 이 땅의 물질계의 축복을 주심과 우리의 물질에 대한 모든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첫 열매의 권능을 주시는 맥추절의 은혜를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감사의 제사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예비하신 맥추절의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첫 번째로 맥추절에 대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나의 첫 열매의 신앙 고백과 기적이 되길 바랍니다. 첫째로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처음 받은 것임을 신앙 고백하는 것으로 우리가 감사하는 절기가 되어야 합니다. 온 우주 속에서 내가 세상에 존재하고 그 가운데 죄와 사망으로 버려진 내가 구원을 받았으며 이 세상에서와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선하고 아름다운 꿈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시작되었다는 것에 대하여 감사하는 것입니다. 혹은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렸다면 첫 열매의 믿음으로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은혜에 참여하는 맥추절기요, 또 물질과 이 세상의 모든 권능에 대하여 선하고 아름다운 꿈을 가지고 영광된 삶을 살기를 원하는 성도에게 첫 열매의 권능을 부어주셔서 능히 할 수 있는 축복의 사람의 맥추절기입니다. 오늘의 맥추절에는 첫 열매의 믿음의 의지와 신앙 고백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3장 9절 10절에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배우 박선영 씨의 맥추절에 대한 간증을 소개하려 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무명 배우로 살았습니다. 수많은 오디션에 떨어지고 좌절하는 날들이 많았습니다. 그때 맥추절을 지내게 되었는데 하나님께 나의 간절한 소망을 드리겠다는 마음으로 헌신하면서 하나님 나에게도 첫 열매 될 수 있는 작은 역할이라도 주십시오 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작은 역할 하나가 맡게 되었고 그 연기를 통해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단숨에 스타가 된 것은 아니지만 이 작은 역할이 저에게는 연기 인생의 첫 열매의 권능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노력해서 얻은 결과라고 생각했지만 맥추절에 나에게 특별한 감사와 기도가 생각이 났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지 않았다면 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서부터 저는 제가 받은 모든 기회와 성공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기로 결심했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주일 예배를 지키고 제가 받은 수익의 일부를 감사 헌금으로 드리는 것을 잊지 않습니다. 이 감사의 습관이 저를 교만하지 않게 하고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배후의 길을 걸을 수 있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가 감사의 열매를 드릴 때마다 더욱 큰 은혜로 기회를 열어주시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 맥추절을 부르는 이름에는 축복의 기적의 약속과 의지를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이 은혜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맥추절에 부르는 것에 나타난 이 순종의 헌신으로 이루어질 축복과 기적의 의지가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리 수확, 첫 수확을 의미하는데요. 시어머니 나오미의 말에 순종하여 룻이 보리 수확 때에 보리밭에서 이삭을 줍다가 하나님의 사람 보아스를 만나 결혼하고 이방 여자인 룻이 다윗왕의 조상이 되었고 예수님의 족보에까지 올라가는 축복의 여인이 되는 기적의 축복이 일어났습니다. 맥추절의 이런 은혜로 맥추절의 룻기는 온 백성에게 읽는 성경 두루마기였습니다. 맥추절은 룻처럼 새로 출발하는 첫 열매의 신앙 고백에 대하여 첫 열매의 권능을 부어주시겠다는 기적의 약속과 의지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칠칠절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부르는 것에 나타난 하나님의 강림으로 이루어질 축복과 기적의 의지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유월절에 지난 두 번째 날로 시작해서 49일 다음 첫째 날을 지키는 절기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강림이 이날 이루어짐으로써 애굽에서 구원하심을 기념하여 칠칠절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는 죄와 사망으로 인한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서 구원의 자유로 인하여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는 권능의 기적과 약속의 축복의 의지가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오순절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부르는 것에는 추수와 수확하는 이 추수하고 수확하는 권능을 부어주시겠다는 축복의 기적의 약속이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시내산의 강림하여 율법이 주어진 날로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로 50일째 되는 날의 권능과 또 오순절 날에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강림으로 임하게 되는 권능, 즉 카치르라 해서 추수하다, 수확하다라는 뜻이 담겨 있어서 추수의 권능을 부어주는 날이라는 축복의 기적의 약속이 맥추절의 신앙 고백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맥추절에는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과 우리의 첫열매의 신앙 고백에는 순종과 헌신의 신앙 고백을 통한 권능과 하나님의 강림을 통하여 성취하시는 권능과 또 추수와 수확의 권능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모 교회 김민수 권사님의 간증이 좋은 사례여서 소개하려 합니다. 저는 젊은 시절 사업에 실패하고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다시 시작할 용기도 경제적인 여유도 없었습니다. 그때 맥추절이어서 교회에서 맥추절 설교를 들었는데 한 말씀이 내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두리라. 이 말씀에 아멘 했습니다. 저는 이후에 마음에 닿는 만큼 뒤늦게 특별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저는 비록 작은 일이지만 재활용품을 수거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 보잘것이 없는 일이었지만 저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새로운 시작이라는 첫 열매를 거두기를 기도했습니다. 마침 재활용 사업에 지원받는 기회가 있었고 나에게는 큰 모험이었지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습니다. 성실하게 노력했고 주위의 도움으로 점점 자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작은 재활용 수거 사업이 조금씩 확장되고 지금은 여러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어엿한 사업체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첫 열매이며 그 은혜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절망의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작은 씨앗을 심었을 때 하나님께서 풍성한 열매로 갚아주셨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구체적인 맥추절의 축복의 기적의 의지가 나타나고 있는 성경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째로 첫 열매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내 집에 복을 내리리라는 축복의 약속과 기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스겔서 44장 30절에 또 각종 처음 익은 열매와 너희 모든 열매 중에 각종 거제 제물을 다 제사장에게 돌리고 너희가 또 첫 밀가루를 제사장에게 주어 그들에게 내 집에 복이 내리도록 하게 하라. 아멘. 두 번째로 첫 열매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내 기업에 복을 주시겠다는 축복의 약속과 기적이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3장 9절 10절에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셋째로 첫 열매 신앙 고백을 통해서 자원하는 예물에 복을 내리시겠다는 축복의 약속과 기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16장 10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철제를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아멘. 네 번째로 첫 열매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물질의 일꾼으로 복을 내리시겠다는 축복의 약속과 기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12절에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아멘. 다섯 번째로 첫 열매 신앙 고백을 통해서 계속 이어지는 복을 내리시겠다는 축복의 약속과 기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편 107편 1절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여섯 번째로 첫 열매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복을 내리시겠다는 축복의 약속과 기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스겔서 20장 44절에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업의 위기 속에서도 믿음으로 드린 헌금이 어떻게 기적 같은 회복과 번영으로 이어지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예화가 있기에 스타트업의 김진우 대표의 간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는 IT 스타트업을 운영하며 사업 초기에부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기술력은 뛰어났지만 자금 확보와 마케팅 부족으로 늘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회사의 존폐가 달린 중요한 투자 유치 단계에서 번번이 고배를 마셨고 직원들의 급여를 제때 지급하기도 어려운 상황에 몰렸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 속에서 밤잠을 설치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기도하던 중에 맥추절을 맞이하게 되었고 첫열매 헌금에 대한 강한 감동을 받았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먼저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나머지는 책임지시고 풍성케 하신다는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당시 회사에는 현금 유동성이 극도로 좋지 않았고 당장 써야 할 돈조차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위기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신뢰를 보여드리고자 결단했습니다. 고민하다가 가장 먼저 확보된 계약금을 하나님께 첫 열매 헌금으로 드렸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이 돈을 써야 할 곳이 얼마나 많은데 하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저는 단순히 돈을 드리는 행위를 넘어 회사의 미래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긴다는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놀라운 일은 그 직후부터 벌어졌습니다. 첫 첫 열매 헌금을 드리고 며칠 후에 그동안 여러 차례 문을 두드렸던 모 대기업으로부터 예상치 못한 투자 제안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그들이 제시한 투자 금액은 처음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규모였습니다. 이를 통해 회사는 재정적인 어려움을 단숨에 해결할 수 있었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여 비약적인 성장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이 경험을 잊지 못합니다. 회사의 가장 큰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가장 귀한 첫 열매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제 모든 계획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축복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저는 회사의 성장을 통해서 얻은 이익의 상당한 부분을 사회에 환원하고 직원들과 함께 나눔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맥추절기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기적의 축복이 시작되고 하나님의 강림을 통한 모든 일의 권능이 나타나며 인생의 여정이 지금으로부터 천국에 이르기까지 기쁨과 즐거움의 추수와 넘치는 수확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축복의 모든 축복의 기회와 또 감사하는 은혜의 삶과 신앙 고백이 천국까지 이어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